요즘 들어 같은 집에 있어도 우리 대화가 점점 줄어드는 걸 느낍니다. 예전엔 별말 아니라도 하루를 채우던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눈을 마주치는 순간조차 조금 어색해졌습니다. 먼저 말 걸기엔 조심스럽고 가만히 있자니 마음이 더 멀어지는 것 같아 혼자만 답답해집니다. 그래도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된 건 마음이 식어서가 아니라 서로 지쳐서였을지도 모릅니다. 말을 아끼는 게 아니라 말을 잃어버린 건 아닐까 하고요.
그래요. 먼저 건네는 한마디가 어쩌면 우리 사이를 다시 잇는 시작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제가 먼저 조용히 말을 걸어봅니다.